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5월 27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정유일입니다. 오늘은 붉은 당이 나타났네요. 또 화성의 기운이 강한 그런 날이 되겠고요. 우리 김문수 후보님에게는 오늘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 돼서 아마 좋은 경사가 저는 예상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좋은 문서라는 것은 여러 가지 지지율도 되지만 어떤 좋은 희소식이 저는 나온다 아직까지 믿고 있습니다. 이준석이는 0%라 하지만 0%의 반대는 100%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아마 밤에 어떤 뭐 퍼포먼스가 있었을 수도 있고요. 두 번의 또 대화 있었을 수도 여러 우리가 정치란 것은 그날 그날에 바로 우리가 이렇게 초록잎이 생기듯이 밤사이에 없던 떡 나뭇잎이 나오듯이 또 밤사이에 또 움츠렸던 뭡니까 꽃이가 또 꽃을 피우듯이 알 수 없는 것이 정치의 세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준석의 마음에 들어가서 반대를 아무리 생각해도 이준석을 저는 아직까지 단일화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방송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준석 혼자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이준석에도 당원들이 있죠. 이준석이 당원이 다 개혁신당이 젊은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요. 나이 드신 어떤 보수 우파 쪽에 있는 또 사이 보수에 있는 이런 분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당원들의 어떤 마음이 분명히 나이 드신 분들이 아마 단일화를 저는 원할 것 같고요. 이준석이도 당원을 떠나서는 있을 수가 없죠. 정치는 어차피 당원의 말을 들어야 되고 또 당원의 힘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당원의 힘을 또 이렇게 자기는 더 들어야 될 것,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저는 개혁신당 안에 많이 있다고 봅니다. 또 개혁신당에서도 클 수 있는 아주 최고의 몸값이 오늘 아침까지인데 최고의 몸값을 받고 아마 자기도 이렇게 팔리는 게 좋겠죠. 물건을 팔 때 최고의 어떤 뭡니까 값을 올려서 파는 건 당연지사고요. 어제까지 최고의 몸값은 올렸다 이렇게 보고요. 어제 또 TV 토론에서는 그래도 저는 부자지간 같은 느낌을 받았는데요. 이준석의 날카로운 그 질문, 이렇게 이 풀은 뭡니까? 코끼리 갖다 놓으면 이거 한꺼번에 다 먹어 치우겠죠. 그래서 과일 사다 날린 2.8톤 코끼리를 키우느냐, 이거 참 압권적인 오늘 그 젊은 사람들 중에서는 아주 희자가 되겠고, 더 여성인들은 또 그 이재명의 아들 그 젓가락 사건, 뭐 젓가락으로 그 시기에 또 이렇게 한 거지 않습니까? 이재명이는 또 저거 형수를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이 아주 참 같은 어떤 욕이라도 아주 지저분하고 좀 사악한 그런 욕들이 아마 희자가 되는 어떤 그런 날카로운 질문이 있었다 이렇게 보고요. 또 셀프 사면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사면하겠느냐? 그래서 죄도 받지 않은 사람을 직권은 다 사면한다고 결국 사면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실까요? 이재명이는 그러니까 본인 죄를 다 사면 이렇게 셀프로 사면하겠느냐, 이런 또 김문수님이 이렇게 받아치는 어떤 이런 논리, 그 세 가지가 저는 가장 악건이랐다 이렇게 보고요. 그 중에 최고의 악건은 코끼리다 저는 생각이 됩니다. 밤새 남은 거는 코끼리만 남더라고요. 그래서 소 100마리보다는 코끼리 한 마리가 어제 임팩트가 컸다. 저래 오늘 만약 여러 가운데 젊은 층에서는 아마 코끼리 얘기가 어떤 굉장히 악건이 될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역시 젊은 사람이 임팩트가 상당히 강하더라고요. 제 같으면 소 얘기가 소가 나올 건데 코끼리를 해버리니까 굉장히 그죠? 임팩트가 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코끼리 탁 해보니까 아주 코끼리는 많이 먹고 많이 크고 뭐 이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사다 날렸으면 코끼리를 키우냐 뭐 이런 한마디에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실신되는 그런 정도의 어떤 얘기. 저는 또 나는 모르겠다. 뭐 부하 직원들이 어쩌고 저쩌고 이재명이 특기가 나는 모르겠다. 부하 직원들이 어쩌고 뭐 이화영 부지사가 또 이렇게 대북 송금해도 나는 모르겠다. 예, 이자는 전부 모르겠다가 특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부하 직원 지도자라면 또 어떤 당이든 어떤 뭐 사회단체든 회사든 도지사든 어떤 내 부하 직원이 잘못했으면 내 기관장이 분명히 책임을 따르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부대도 그렇지 않습니까? 부하 직원이 뭐 또 사고가 나거나 어떤 불행이 뭐 다른 뭐 또 이렇게 다치거나 공금 횡령이든 하면 전부 이 사람이 책임을 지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는 모르겠다. 정치인이면서 지도자가 나는 그냥 모르겠다. 이런 어떤 계산법이라면은 그냥 증거를 갖다 대라. 증거가 지금 뭡니까? 전부 재판 중에 있는 거는 증거를 찾기 위해 하는 거고 또 검사들은 증거를 찾아야 되고 수사관들이 찾고 뭐 이렇게 밝히고 이런 게 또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증거를 대라. 뭐 이런 또 어떻게 아주 치졸한 방법으로 이렇게 논리를 빠져나가려고 하는 것. 그래서 2시간 더 우물쭈물 우물쭈물 하면서 도망다니다가 2시간 다 가고 결국적으로 우리 부자지간 같이 김문수 의원님과 이준석 어떤 효과는 굉장히 컸다. 압도적이랐다. 이렇게 보고요. 마지막에 이제 사회보수라든가 또 이렇게 중도층 또 내지는 관망층이 한 10몇 프로 있다 하지 않습니까? 이분들이 결정할 수 있는 굉장히 어떤 임팩트를 줬다 이렇게 보고, 특히 여성들 그 젓가락 사건, 그다음에 과일 초밥 이거는 자영업자들에게 굉장히 큰 어떤 마음에 어떤 그죠? 뭡니까? 연동을 줬다. 저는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과일 한번 10만 원 사기는 힘들죠. 근데 자기는 뭐 법카로 막 사다 날렸으니까 내 돈 아까운 줄 모르죠. 그래서 커피 운동값도 모르는 것이 안 사봤으니까 자기 돈을 안 사봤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냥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또 다른 물가도 전혀 모르는 거죠. 모르니까 뭐 닭백숙이 5만 원 하는데 어쩌고 저쩌고 아마 옛날에 어떤 성남시장 할 때 어떤 그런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옛날에 계곡 정비할 때 그때 시절 생각하는 것 같은 그 한 15년이 됐죠. 또 성남시장 할 때 아수라 그 영화 그거하고 어떤 우리 김문수 의원이 그거를 참 잘 찔렀죠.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 죽어버리고 영화하고 어떻게 성남시장 할 때 똑같은 현상이 그래 일어나겠습니까? 그 영화는 정말 이재명을 보고 만든 영화 같더라고요. 그 얘기, 그 세 가지 정도가 젓가락, 그 다음에 이제 아수라 영화, 그 다음에 코끼리, 이 세 가지가 저는 가장 임팩트가 있더라 이래 보고요. 그 협공에 대해서 그냥 우물쭈물 우물쭈물 도망다니던 2시간, 그렇지 않습니까? 협공하는 2시간.
앞방송도 말씀드렸지만 굳이 뭐 범죄자하고 일일이 전략이라든가 정책을 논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김문수 의원 이건 당신은 자격이 안 된다. 사퇴해라. 자격이 안 되는 자가 나왔기 때문에 또 우리 김문수 의원님이 그런 지적하니까 그것이 굉장히 효과가 큰 겁니다. 죄가 없는 청백리가 죄 많은 사람을 나무로 해서는 자격이 됐죠. 그러나 지금까지 형길이 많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사람이 나왔으면은 그런 지적을 하기 힘들죠. 그렇지 않습니까? 한덕수가 나와도 힘들고요. 여러 사람이 지금 뭐 해자가 되는 사람들 나와도 그만한 공격을 하기 힘든데 우리 여기에 참 이 집안에 태어난 김문수 의원님은 워낙 깨끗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까도 까도 그 뭡니까? 무결점에 미담만 나오고 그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오는 이 뼈대 있는 가문의 자손이 되다 보니까 그런 공격할 수 있는 것도 자기 삶의 원동력이 미천이 받쳐주기 때문에 가능하죠. 내가 때 묻은 개가 똥 묻은 개 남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내가 죄가 묻지 않았고 청백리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공격이 가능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또 우리 김문섭이 그래 공격을 하니까 누구도 인정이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가슴이 와닿고 누구든지 수긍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자기 죄를 막 이렇게 감춰버리고 이재명이처럼 저렇게 내몰라라 그지 않습니까? 자기는 죄 묻은 자가 똥 묻은 자를 나무내면 누가 그걸 인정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젊은 층에서도 충분히 우리 김문수님은 청백리가 어떤 까마귀를 나무래니 그렇지 않습니까? 까마귀가 우물쭈물 우물쭈물 하는 거죠. 까마귀 떼가 아무리 190명이라 있어도 청백리에 그냥 백로 한 마리를 못 당한다. 그만큼 삶의 궤적이 깨끗한 삶을 살아왔다. 또 이렇게 설난영 여사도 지금 굉장히 활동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정말 맑디 맑은. 그리고 어제도 내 가족에 대해서 절대 앞으로도 뭡니까 어떤 법카도 마찬가지겠지만 정치인은 이렇게 전혀 간섭을 못하게 하고 또 모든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 만남이라든가 금전이나 전혀 문제가 없을 거다. 그건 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지금 만약 김혜기가 그렇다면은 우리가 못 믿겠지만 설난영 여사님이 살아온 궤적이 김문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것이 먹힌다는 거죠. 그만큼 삶의 궤적이 그 인생을 받쳐주니까 수십 년의 공직생활 하면서 국회의원 3번, 도지사 2번, 그것만 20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머지 노사정위원회 위원장, 그다음 노동부 장관이죠. 고용노동부 장관까지 해도 전혀 비리 한 번 없고 조사 안 받은 거 없고 구설수 올린 거 없는 이런 청백리가 100년에 한 번 날고 말고 하는 이 땅에 태어난 분이죠. 그런 분이 공격을 하니까 이 공격이 먹힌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재명이 아무 소리 못하고 저 많은 180명 그 뒤에 지금 캠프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김문수 후보님의 뭐 하자를 찾으려고 뭐 애를 쓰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결국 찾아내는 게 119 전화했는 거, 뭐, 그렇지 않습니까? 전광훈 목사하고 뭐 눈물 흘렸네 아니네 그 정도.
워낙 얼마나 찾으려고 노력하겠습니까? 그 수많은 강연을 하고 수많은 행동을 해도 그 전혀 무결점이 어떤 후보라는 겁니다. 찾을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공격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어에만 우물쭈물우물쭈물하는 이재명의 모습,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망다니는 두 시간, 두 사람의 협공이 저는 굉장히 그 하모니가 아름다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정말 영화 같은 한 장면이 밤새 지나갔고요. 결국적으로 이재명에는 자격이 없다는 것을 우리 후보님이 확실히 각인을 시켜줬고요. 우리가 뭐 그냥 정치 평론이나 여러 가지 다 들어서 알지만 정말 TV 토론에서 국민이 다 보는 앞에서 그렇게 하니까 김부선 씨도 눈물이 나더라. 그렇지 않습니까? 총각 사칭했는 거 김문수 후보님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가슴이 뻥 뚫렸다는 거, 신문류 채증이 날아갔다는 거죠. 자기가 그렇게 총각 행사하면서 나인데 다가와서 사랑을 놓는데 그 사랑이 이렇게 평생을 김부선 씨를 배우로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영원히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치인이 보따리 사듯이 참 연예계에서는 보따리 저렇게 힘든 인생을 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이 사랑이 젊을 때 한 청춘의 사랑이 자기인데 바쳤는데 그것이 총각 사칭을 했는 이런 것들이 얼마나 가슴 아프겠습니까? 그 가슴이 이제 우리 후보님이 TV에서 토론에서 그런 얘기를 해주니까 속이 뻥 뚫렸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100년에 한 번 날까 말까 청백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니까 결국적으로 모든 것이 수긍이 되고 그 개딸들도 지금 부글부글 난리가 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준석의 공격도 상당히 날카로웠고요. 거기다가 우리 임팩트가 있는 또 김문수 후보는 굉장히 임팩트가 강했다. 두 분의 이 조합은 정말 환상적인 하모니랐다. 저는 아무리 그 봐도 이준석이는 어제까지도 뭡니까 단일화 0%를 하지만 저거는 아직까지는 100%로 믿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전 10시, 오후 5시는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빠르면 오전 10시 어떤 김문수 후보님이 어떤 찾아가는 약간의 퍼포먼스를 이준석이는 바라지 않을까. 또 상고초래하는 모습. 그렇죠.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이 찾아오듯이 그렇게 정몽주 옛날에 그분을 찾아갔듯이 이렇게 찾아가는 어떤 퍼포먼스를 어떤 기자들에게 보이는 이런 모습이 되면은 이준석이를 굉장히 대우하는 모습이 나오면은 이준석이도 어차피 그것을 어떤 당원의 뜻이나 부모님의 뜻을 다 거역하기는 힘들 것이다. 좀 대우해 주는 모습을 퍼포먼스가 필요하다. 저는 그래서 우리가 제갈량을 모시듯이 약간의 그런 어떤 스탠스는 필요하지 않을까. 정치적으로도 그렇게 해야 이준석이도 자기 운신의 폭이 넓어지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상당히 대우받고 꽃마차 타고 들어오는 모습 이런 것이 야 한동안 나중에 들어오면 어차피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우리 김문수는 단점이야 장점이 뭡니까? 기회가 없다는 겁니다. 빛이 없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좀 도와준 사람 나경원 의원, 뭐 윤상현 의원, 안철수 의원, 장동혁 의원, 주진우 여러분이 있죠. 성동일 여러분이 있지만은 기회가 없기 때문에 빛도 없는 거죠.
근데 한동훈이는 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준석이 들어오면 결국은 한동훈이하고 싸움이 될 건데, 그러면 지금 나경원, 안철수는 이런 분들이 아마 이준석하고 같이 뭉칠 수가 있고요. 그렇다. 그렇게 어차피 정치는 그래서 뭐 한동훈이와 나뉘 싸움이 저는 당내 싸움이 된다. 그러면 이준석이가 대우를 받고 들어오면은 한동훈이하고 싸울 수 있는 자기도 이제 충분히 힘이 있겠죠. 국회의원 3명 데리고 들어오고 또 이렇게 지금 그죠? 한동훈이하고 대척점이 있는 그런 분들이 같이 합세를 하게 되면은 한동훈이는 또 지금 현재 국회의원은 아니지 않습니까? 현재 또 이준석 국회의원이니까 그런 또 유리한 점도 있고 또 상당히 대우받고 들어오고 큰 몸값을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한동훈은 이미 지금 배신자 프레임을 지금 같이 있는 거고요. 이준석이는 큰 어떤 보수우파의 큰 자리를 갖고 오고 최고의 몸값을 받고 오는데 왜 내 같으면 안 하겠나, 저는 다 생각이 됩니다. 저는 어젯밤에 최고의 지금 값이 올라가고 지금 또 최고 값을 받고 있는 이 상태에서 이준석이를 자기는 선택을 안 하면 얼마나 다시는 이런 몸값은 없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오전 10시, 오후 5시 우리 김문수 후보님이 오늘 부산으로 오시는데 오지 마시고 한번 찾아가는 퍼포먼스를 기자를 보는데 일단 모습, 안 그러면 밤에 지난밤에 만났을 수도 있고요. 그런 모습을 해서 이준석을 대우해주는 그런 모습이 되면은 오후에 또 기자회견을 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아직까지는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분명히 이준석이는 뭔가 동아줄을 잡는 날인데요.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끝날 때까지 정치는 끝났는 게 아닙니다. 끝날 때까지 또 해볼 때까지 한 표라도, 이낙연 표도 한 표라도 가져와야 되고 이준석이 한 표라도 가져와야 되는 것이 현재 우리 택할 수 있는 최고의 카드가 아니겠습니까? 이재명을 막을 수 있다면 무슨 짓이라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저 종갓집에 저 사당, 저 있지 않습니까? 김헌분의 저 않습니까? 조상분의 사당 빼고는 아리채도 주고 옆에 밭도 하나 주고 옆에서 정자도 하나 주고 뭐 다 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국무위원 임명권도 좀 주고 국무총리도 주고 뭐 이렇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일단은 이재명이 막을 수 있으면 계산은 그 다음에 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또 희망을 가져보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바로 사전투표의 날인데요. 오늘이 단일화의 마지막 기운을 어떤 이 땅에서 뭡니까? 가끔 무척 힘을 실어 보겠습니다. 팔봉스님의 기도가 또 기원이 잘 이루어지도록 최선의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 땅에 또 기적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로 김문수 분이 태어난 어떤 생각에서 오늘 또 말씀 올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좋은 소식이 분명히 저는 온다. 이렇게 볼 수. 오늘 지지율이 어젯밤에 한 4% 정도는 올랐다. 그래서 지금은 골든 크로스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조사는 어제까지 조사는 나오는데요. 오늘부터 한 조사는 이제 발표는 뭐 깜깜이가 시작되는데요. 분명히 깜깜이 속에는 이미 골든 크로스가 지금 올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제 이재명이 한 4%는 읽었다. 이렇게 뭐 두 분의 협공이 정말 아름다운 하모니랐다 생각이 됩니다. 좋은 소식으로 다음 소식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팔봉쌤입니다.